안녕하세요. 정승민입니다. 도시개발사업과 택지개발사업의 차이점이 뭘까요? 도시개발사업은 도시기본계획에 의거해서 다양한 용도 및 기능의 단지나 시가지 조성, 즉 복합도시를 만듭니다. 이 사업 방식에는 수용방식, 환지방식, 혼합방식 등을 사용하게 되고 공공, 민간, 민간 공공 등 다양한 사업 시행이 가능합니다. 도시개발 사업을 시행한 예로는 창원시, 과천시, 세종시가 있습니다. 택지개발 사업은 주택종합계획에 의거해서 특별법의 지위로 주택 공급을 목적으로 도시 외곽의 신도시 개발에 적용됩니다. 이 사업은 수용 방식으로 공공사업자가 진행할 수도 있고 민간 공동시행도 가능합니다. 택지개발 사업이 시행된 예로는 일 기 신도시, 이 기 신도시 등이 있습니다. 도시개발 사업은 가까운 도심의 생활 인프라를 공유하고 개발 기간이 택지개발보다 짧아서 투자 가치가 커집니다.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은 이천십 년 시월 십육일에 만들어진 역세권의 개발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거해서 진행됩니다. 역세권 특별법을 만든 취지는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을 더 빠르게 진행하고 건폐율 용적률을 일 점 오 배 올려주며 역세권 개발구역이 지정, 고시가 돼서 투자의 안정성을 보장해줍니다. 예전에는 어떤 지역이 개발이 된다고 하면 우리 일반인들은 모르고 저 위에 계시는 분들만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사업 시작부터 진행 단계까지 고시가 돼서 일반인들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십, 삼십 대 젊은 사람들도 인터넷 등의 발달로 투자 정보를 접할 기회가 많아져서 작은 돈으로도 역세권의 땅을 가질 기회가 생겼습니다. 제삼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서 우리나라의 주요 성장 거점 지역을 두 시간대로 연결하고 거점 지역 간 고속화 일반 철도를 건설해서 전국을 단일 생활권으로 형성하고 전 국민의 팔십오 퍼센트가 전철을 이용할 수 있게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전체 토지의 십 점 육 퍼센트까지 도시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새로운 도시를 개발하는 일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토지 개발 방식에는 수용 방식, 환지 방식, 혼합 방식 등이 있습니다. 수용 방식은 공시지가를 토대로 해서 현재의 가치로 지주분들에게 현금으로 보상을 해줍니다. 환지 방식은 대지로 정리한 후에 지주들에게 땅으로 다시 돌려줍니다. 혼합 방식은 말 그대로 수용 방식과 환지 방식을 혼합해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지주들에게 토지를 걷어들여서 내 땅에 도로가 있으나 없으나 상관없이 블록화해서 도로가 접해 있는 대지로 만들어서 돌려주는 것을 환지라고 합니다. 과거에 수용 방식으로 도시개발을 할 때는 싼 가격에 땅을 뺐다시피 보상해주고 그 땅을 도시화시켜서 비싼 가격으로 팔아서 큰 시세 차익을 얻어갔습니다. 앞으로 도시개발은 티오디 방식이라고 해서 대중교통 지향형 개발 방식으로 역세권 개발이 진행됩니다. 역세권을 개발할 때 철도 부지인 광장, 주차장, 환승시설, 철도 부대시설 등은 수용되는 부지입니다. 이곳을 피해서 역세권 도시 개발을 하는 부지는 환지 방식을 적용하게 되는데, 환지 방식은 농지로 돼 있는 땅을 건축을 할 수 있는 대지로 바꿔주는 겁니다. 역세권 도시 개발을 하려고 하면 도로를 확보하고 상하수도나 전기 등을 만드는 비용과 절차를 거쳐야 하는 복잡한 사항들이 있습니다. 이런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을 할 때 주민들한테 도로를 만들고 도시를 개발해 줄 테니까 돈을 내세요 라고 한다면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건설사들이 먼저 비용과 절차를 부담하고 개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토지주들한테는 도로에 대한 부분, 학교, 공원, 공공센터 등 도시 개발에 사용됐던 부분들을 제하고 오십 퍼센트 정도의 토지로 돌려주게 됩니다. 이것을 감보율을 적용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땅의 원래 소유주들은 백 평이었던 내 땅을 오십 평 정도만 돌려받게 되지만 농지였던 땅이 도로가 붙은 대지로 만들어지고 또 하나의 블록이 삼천 평 정도 되는데 그 안에 주거지나 준주거지, 상업지로 용도가 변경이 되어서 내 땅이 오십 퍼센트를 내주더라도 그 이상으로 엄청나게 상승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육십 퍼센트였던 곳도 있었는데 상업지였는데도 너무 과하다는 평가가 나와서 지금은 법적으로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토지주가 내놓은 오십 퍼센트가량의 땅에 도로공사비, 공원, 학교, 주차장, 공공센터 등이 들어가고 한쪽에 보류지라고 해서 유보지를 둡니다. 이것을 체비지라고 합니다. 과거에 박정희 대통령이 강남을 개발할 때 체비지를 팔아서 경부고속도로 건설 비용을 충당하려고 했는데 십만 평이 넘는 체비, 체비지가 아무 기반 시설이 없어서 특혜를 줘도 팔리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린벨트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개발 제한 구역인 그린벨트가 생기고 그쪽으로 갈 돈이 체비지로 몰리게 되고 천구백칠십 년대 중동 붐이 겹치면서 체비지가 모두 팔렸다고 합니다. 그 덕분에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 중에 하나인 그린벨트가 만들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이 체비지를 팔아 현금화시켜서 도시개발을 했던 주체에서 가져가게 됩니다. 이천이 년도에 원주터미널의 체비지 분양가가 평당 사백만 원이었는데 터미널이 들어간다는 얘기에 사천만 원이 됐고 이천사 년에 터미널이 들어간 후에 일억 원이 되었습니다. 또 이천사 년에는 판교 역세권 개발이 수용 방식으로 진행이 되면서 개발을 맡았던 엘에이치에서는 토지주에게 평당 삼백만 원 선에서 보상을 했고 이천칠 년에 중심 상업지로 용도 변경이 돼서 구천이백십팔만 원에 분양을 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서해선 복선 전철 당진 합덕역은 현재 팔십일 퍼센트의 공정률로 개통과 맞물려서 도시계획 구역 지정이 되고 도시개발 시행자 선정이 돼서 토지를 매입하는 우리가 기다리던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농림지가 도시지역으로 용도가 바뀌게 돼서 내 땅이 도시지역 땅으로 바뀌고 건폐율 용적률이 높아져서 내 땅의 가치와 가격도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를 담보를 하게 돼도 내 땅의 가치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당진 합덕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 안에 환지받는 땅을 가지는 것은 나의 가치를 올려주는 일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